머리를질끈묶으며너는.
나는 비단종이라고 하고 원래 데뷔할 때는 얼터너티브 소울 음악으로 데뷔를 했다가 음악을 하면서 그냥 이것저것 내가 좋아하는 음악 만드는 음악가로 변질된 사람이야. 반가워. 일단은 작업하면서 마음이 좀 많이 편했던 것 같아. 내 이번 작업이 마지막 작업이라고 생각하고 작업을 했거든. 오히려 작업이 좀 수월했달까? 낼 때마다 좋은 노래들을 냈다고 난 생각을 하거든. 근데 <laughs> 뭐 이번에도 다행히 마음에 드는 곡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일단은 좀 뿌듯한 기분이 많이 있어. 이게 원래 내가 중성적인 보컬을 좀 원래 좋아했어. 이 곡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가 좀 강하고 아름답지만은 않은 연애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보니까 너무 남성적인 목소리를 쓰면 조금 들으시는 분들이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겠다라 생각을 했고, 나도 이게 뭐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인지 아니면은 뭐 동성 간의 사랑 이야기인지 그런 것들을 구분하지 않게 듣게끔 만들고 싶었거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좀 치중하면서 보컬을 했던 것 같아. <laughs> 이름이 비단종이어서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아, Born to be 뭐 그렇다고 봐야지. 부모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으로. <laughs> 머리를 질끈 묶으며 너는 이라는 화두를 먼저 던져놓고 작업을 쭉 했거든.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그렇게 흘렀고 애증에 대한 이야기랑 감각들을 음악 안에 담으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어. 특히 이제 중간에 드럼이 되게 화려하게 플레잉하는 파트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느껴지는 사람과 사람 간의 어떤 애증이나 다툼 같은 것들을 좀 음악적으로 풀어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뒷부분에 여성 코러스 보컬로 뭔가 감각을 계속 담고 싶었거든. 그래서 곡 안에서 전체적으로 감정과 생각의 무너짐 같은 것들을 좀 음악 안에서 담고 싶었다. 뭐 이런 정도 느낌인 것 같아. 그 작품의 한 장면 같은 걸 남기고 싶었어. 우리가 명화나 뭐 이렇게 그림 같은 걸 보면 그 안에 스토리들이 다 나와 있지 않지만 그 순간에 나와 있는 그 장면을 가지고 그 감정을 이해를 하잖아. 그래서 내 음악에도 그런 식으로 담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좀 스토리를 풀기보다는 장면에 대해서 좀 처음에는 담담하게 설명을 하는 걸로 시작해보면은 재밌는 곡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서 그렇게 작업한 것 같아. 풀면은 상당히들 놀라기 때문에 잘 묻고 다녀.
애증이라 사실 음악에 대한 이야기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가지고 있었던 정말 사랑하고 정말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내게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 그런 감정? 그런 음악에 대한 감정을 담았고 분명히 어떤 분들이건 비슷한 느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믿었거든. 그 똑같은 경험이 아니더라도 그런 내용이었지 않을까? 글쎄, 단종돼서 아쉬운 아이템. 비단종 단종돼서 아쉽다. 근데 한편으로 기쁘다. <laughs> 뭐 그런 느낌. 아이템은 잘 모르겠네. 이렇게 인터뷰를 할 수 있었다는 거. <laughs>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제일 힘든 게 음악가들은 음악밖에 몰라가지고 홍보를 하느니 어디에서 나를 드러내느니 하는 일이 진짜 어렵거든. 그런 면에서 이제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북돋아주고 도와주니까 그런 면은 되게 고맙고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 몇 안 되시는 내 팬들이 있잖아. 그분들 몇 분한테 DM을 보냈어. 그동안 저라는 아티스트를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그중에 한 분이 나한테 꼭 잊지 않고 기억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는데, 누군가한테 한 켠에 한 페이지에 기록으로 남는다는 일이 참 좋은 일인 것 같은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좋았다. 기억해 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번복하고 다른 이름으로 활동하게 됐을 때도 있을지도 모르지만 그때 만날 때까지 다들 행복했으면 좋겠다.
머리를 질끈 묶으며
비단종인데 단종됩니다. 단종되고 들을 수 있는 마지막 음악이라고 생각하고 많이들 들어줬으면 좋겠어.
너는 내가 이기적이라 나쁘단 말하지 마.